연구에 따르면 소화불량은 위장운동 기능 저하와 소화 효소 부족이 주요 원인입니다. 전문가들은 위산 분비 이상과 장내 미생물 균형 장애가 복부 팽만과 불쾌감을 유발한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현대인의 빠른 식사 습관과 스트레스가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파파야의 풍부한 파파인 효소와 파인애플의 브로멜린은 단백질 분해를 촉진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천연 효소들이 위장 부담을 현저하게 줄인다고 밝힙니다. 이는 체내에서 생산되는 소화 효소를 보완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양배추의 비타민 U는 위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발효식품인 김치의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 증식에 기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들 식품의 정기적 섭취가 위장 환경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공급하며 바나나의 프리바이오틱스는 이들의 먹이 역할을 합니다. 전문가 분석에 따르면 이 둘의 제돈조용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최적화하여 소화 및 영양 흡수율을 향상시킵니다. 소화효소 공급, 점막 보호, 장내 환경 개선이라는 세 가지 축을 고려한 식단 구성이 효과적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러한 식품들을 다양하게 조합하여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소화기능 전반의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예방적 건강관리의 한 방법입니다.